미리 대기하는 거야? 응? 단호박 먹으려고 그러지. 단호박 기다리는 거지. 근데 식어야 돼. 냄새가 나. 아이고, 그래 졸아. 그래도 단호박은 먹어야 되겠고, 그지? 식을 때까지 기다리려니 졸려. 응. 그래도 엄마가 식어야 주지. <laughs> 조금만 기다려. 식으면 줄게. 응. 졸지 말고 눈 땡그랗게 뜨고 기다려야 돼. 그렇지. <laughs> 까뚱. 응. 오른쪽. 왼쪽. <laughs> 기다려, 소망이. 엄마가 식으면 줄게. 응, 좀만 기다려.